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말년이 좋다고 하는데 나이 육십이 다 되도록 아직 힘듭니다. 법사님, 말년은 언제부터인가요? 저는 잘 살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정말 사람이 복이라는 것 중에서 우리가 말년복이 제일 중요합니다. 초년복, 중년복, 말년복. 사실은 초년 성공이 가장 불행한 거고, 중년부터 서서히 성공하는 그 사이클이 굉장히 어, 편안하게 사는 삶입니다. 근데 옛날에는요, 여러분, 나이가 쉰 살이 넘으면은 우리가 말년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명이 짧았잖아요. 거의 칠십까지밖에 거의 못 살았는데, 어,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해서 팔십은 기본적으로 사시고 아흔에서 이제 백 살까지 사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쉰 살부터 말년이라고 하기에는요, 너무 젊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나이 육십 이상으로 좀 정의를 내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요즘 환갑이라고 해도 너무 젊어요. 왜 우리가 환갑에 우리가 정년퇴직을 하잖아요, 공무원들. 근데 정년퇴직을 한 그런 분들을 보면요, 충분히 현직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요즘에 어떤 게 또 유행이에요? 엠지 그 퇴직이 유행이죠. 세상에 서른여덟, 서른아홉인데 퇴직을 준비하고 권고사직을 당하고 희망퇴직을 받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야, 진짜 이런 걸 보면서 앞으로 진짜 우리 말년을 갖다가 어떻게 대비하고 살아야 될지 어, 정말로 좀 고민이 되고 좀 답답했던 건 사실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 그 말년이 됐다고 해가지고요, 안 편할 수도 있어요. 그 기준이 뭐냐면은 어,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 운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환갑 이후부터 말년이라고 했어요. 말년 복이 있다고 해가지고 딱 육십 살부터 편안해지는 게 아니라 예순다섯, 예순여섯 이 기점부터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자식이 성공을 하고 땅이 팔리면서 이렇게 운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조금 오십 대 후반이다, 육십 대 초반이라고 해가지고 거의 절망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잖아요. 예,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홍이다. 십 년간은 권세 없고요. 붉은 꽃도, 어, 열흘 이상 피지는 않습니다. 달도 차면 기운다고 하죠. 초년 중년에 분명히 고생을 하고 힘드신 분들은요, 말년에 거기에 대한 하늘의 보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 용궁사 법당에는요, 나이가 칠십이신데도요, 지금 김치찌개집을 하세요. 근데 돈을 정말 잘 벌어요, 이분이. 할머니 아니야. 얼마나 젊은데 일흔두 살인데 김치찌개집 하시며 돈 벌고 진짜 매출 많이 나오고, 저녁 때는 아들이 모시러 와. 예, 할머니를 갖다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이분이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육십 대까지 고생을 하다가 돼지고기 김치찌개집하고 계란말이집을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도에서 성공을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소문이 나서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는 이 어머니 장사가 너무 잘 되니까 이 아들이 이걸 물려받으려고 또 이 호점을 내려고 준비를 해. 이게 얼마나 행복해요. 이게 부모로서는 최고의 기쁨이잖아. 부모는 내가 잘 되는 것보다 내 자식이 안정되고 내가 죽은 다음에도 편안하게 살길 바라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꿈이잖아요. 그걸 갖다가 이 어머니가 다 이루신 거예요. 예전에 그 어머니 식당 나가서 다 일하셨어요. 진짜 설거지부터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그 김치찌개 기술 하나 가지고 그렇게 대박이 난 거야.
방송에도 사실은 조금 탔고 맛있다 보니까 입소문이 이제 많이 났던 거지. 그래서 여러분, 나이가 많이 먹었다고 해서 이게 자신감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난 나이 들어서 못해. 아우, 난 나이 들어서 이제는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진짜 끝이에요. 여러분, 나이 듦에 그런 장점이 있어요. 연륜 있죠. 어, 그 다음에 통찰력이 있죠. 그리고 삶의 해안도 있죠. 예, 그런 젊은 사람보다 못 가진 것들, 그런 삶의 경험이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걸 장점으로 생각해서 나이 들었다고 굉장히 움츠려들고 굉장히 소심하고 이렇게 뒤로 빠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진짜 여러분, 우리 명 많이 길어졌습니다. 팔십까지 살아야 되고요. 아흔까지 살아야 되고요. 아마 앞으로는 정말 백 세가 다 기본적으로 넘어가게끔 그렇게 살 거예요. 우리 의학이 너무 좋아졌잖아. 어떻게든지 이게 진짜 수명 연장을 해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어, 칠십, 팔십 대까지는 한 가지 직업이라도 가, 가질 수 있다. 평생 가질 수 있는 그런 직업에 좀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좀 노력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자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 중에서요, 어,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으면은 굳이 어, 많이 내려올 필요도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많이 올라가고요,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요, 괴로움이 많습니다. 정말 천석군은 천가지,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이라는 얘기가 있죠. 정말 우리가 옆에서 주위에서 보는 잘 나가는 분들, 성공하는 분들요, 말 못할 고민, 정말 풀지 못하는 어려운 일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성공하고 너무 잘 사는 것도 좋은 삶은 아니에요. 우리 건강하고, 우리 가족 건강하고, 내 와이프 편안하고, 우리 집안 안정되고, 여러분 이거 자체가 사실은 말년복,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요, 육십 대 이상 말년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육십 대 이상 말년 그런 시니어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면요, 거의 시니어분들, 어, 어머니 아버지 분들, 우리 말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강의를 조금 해놓은 게 있어요. 왜냐, 우리 모두 늙어요. 이거는 정말 거부할 수가 없어요. 다 우리 죽잖아요. 오왕근 법사도 마찬가지야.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고 다 이거 나이 듦을 갖다가 맞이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노인 문제, 시니어 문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거에 사실 개인적으로 화두가 있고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육십 대 이상, 오십 대 말년을 갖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는 어, 시니어 분들한테 많은 강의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말년이라고요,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왕근 법사가 옆에서 항상 조언해 드리고요, 예, 잘 갈 수 있도록 힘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